세상에는 상상을 초월하는 놀라운 기적이 벌어지기도 합니다. 절망의 나락에서 피어오르는 경이로운 희망처럼 말이죠. 그녀는 그 기억을 떠올리면 온몸이 전율하는 공포에 몸부림치다가도 운명처럼 찾아온 놀라운 기적에 감동하고 있죠. 도대체 그녀에게는 어떤 일이 벌어지고 있는 걸까요? 그녀가 머나먼 동양의 작은 나라, 존재조차 몰랐던 그 경이로운 땅에서 겪은 충격적인 이야기를 지금부터 들려드리겠습니다. 2021년 가을이었습니다. LA에서 베이징으로 향하는 14시간짜리 장거리 비행이었어요. 평소와 다름없이 승무원 업무를 하고 있었는데 비즈니스 클래스 12A 좌석에 앉은 한 중국계 남성 승객이 이상했어요. 30대 중반으로 보이는 그 남자는 키가 175cm 정도의 체격이 좋았고 날카로운 눈빛이 매우 인상적이었습니다. 처음에는 단순히 서비스를 요청하려는 거라고 생각했죠. 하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그의 시선과 행동이 점점 더 섬뜩해졌어요. 제가 지나갈 때마다 일어나서 몸을 스쳐 지나가려 하고 음료를 가져다 드릴 때는 제 손을 만지려고 했습니다. 점점 더 대담해진 그는 화장실 근처에서 저를 기다리고 있다가 갑자기 팔을 잡으며 제 개인정보를 정확히 말했어요. 제 이름, 주소, 심지어 다음 스케줄까지 모두 알고 있었습니다. 그가 제 귀에 속삭였는데 입김이 뜨겁고 역겨웠어요. 그 순간 온몸에 소름이 돋았습니다. 어떻게 제 개인정보를 알고 있는 거죠? 제가 놀라서 뒤로 물러서자 그는 더욱 가까이 다가왔습니다. 계속 저를 지켜보고 있을 거라며 위협했어요. 다른 승무원들에게 도움을 요청했지만 3만 피트 상공에서 할 수 있는 일은 제한적이었어요. 기장에게 보고했고 그 승객을 주의 깊게 관찰했지만 그는 다른 사람들 앞에서는 완전히 다른 사람처럼 행동했습니다. 베이징 공항에 도착했을 때도 그는 저를 포기하지 않았어요. 승무원 전용 통로까지 따라와서는 이제 시작이라며 곧 만날 거라고 섬뜩하게 속삭이며 사라졌습니다. 그의 마지막 미소가 지금도 잊혀지지 않아요. 진짜 악몽은 미국으로 돌아온 후부터 시작됐습니다. 그가 했던 위협이 현실이 되기 시작한 거예요. 이상한 편지들이 우편함에 들어있었고 제가 비행기에서 일하는 모습을 몰래 찍은 사진들이 아파트 복도에 붙어 있었어요. 밤늦게 오는 문자 메시지들이 가장 무서웠습니다. 제가 입은 옷, 그리고 갔던 장소, 산 물건까지 모든 일상을 감시하고 있다는 내용들이었어요. 경찰에 신고했지만 명확한 증거가 없다며 큰 도움을 받을 수 없었어요. 오히려 승무원이라는 직업 특성상 이런 일이 종종 있다며 대수롭지 않게 넘기는 경찰들의 반응에 더욱 절망했습니다. 몇 달간 지속된 스토킹으로 저는 점점 무너져갔어요. 밤에는 잠을 잘 수 없었고 집 밖으로 나가는 것도 두려웠습니다. 특히 아시아계 남성을 보면 온몸이 경직되고 숨이 막혔어요.
그날의 기억이 생생하게 되살아나면서 패닉 상태가 되곤 했습니다. 결국 병원에서 받은 진단은 심각한 PTSD였어요. 가장 큰 문제는 제가 승무원이라는 점이었습니다. 국제선에는 다양한 국적의 승객들이 탑승하는데 아시아계 승객들을 보면 제대로 된 서비스를 할 수가 없었어요. 손이 떨리고 식은땀이 나고 심한 경우에는 화장실에 숨어서 울기도 했습니다. 회사에서도 더 이상 참을 수 없었나 봐요. 결국 저는 비행 근무에서 제외되고 지상 업무로 전환됐습니다. 하늘을 나는 것이 꿈이었던 제게는 정말 큰 상실이었어요. 꿈을 빼앗긴 기분이었습니다. 그런데 2024년 봄 회사에서 청천벽력 같은 소식이 날아왔습니다. 한국 김포공항 지점으로 1년간 파견 근무를 가라는 거였어요. 그 공문을 받아든 순간 정말 세상이 무너지는 것 같았습니다. 손이 너무 떨려서 서류를 제대로 잡을 수도 없었어요. 급하게 부모님께 전화를 드렸습니다. 부모님의 반응은 예상했던 그대로였어요. 아버지는 위험한 나라에 딸을 보낼 수 없다며 펄펄 뛰셨고, 어머니는 전쟁 중인 나라에 언어도 통하지 않는데 어떻게 살겠냐며 울음을 터뜨리셨어요. 저 역시 마찬가지였습니다. 미국에서도 아시아계 사람들을 피해 다니는 제가 어떻게 아시아 한복판에서 1년을 버틸 수 있을까요? 하지만 회사 명령이었고 거부하면 해고될 수도 있는 상황이었어요. 그렇게 저는 온몸을 떨며 인천행 비행기에 몸을 맡겼습니다. 진정제를 복용했음에도 불구하고 14시간 내내 공황 상태였어요. 승객들 대부분이 아시아계였고 남자들이 특히 많았거든요. 화장실에서 몇 번이나 토했고 도착할 때까지 제대로 된 음식을 한 입도 먹지 못했습니다. 비행기가 인천공항에 착륙할 때의 그 심정을 어떻게 표현해야 할까요? 마치 지옥에 발을 들여놓는 기분이었어요. 인천공항에 내린 순간 제가 상상했던 것과는 전혀 다른 광경이 펼쳐졌습니다. 공항이 정말 깨끗하고 현대적이었어요. 유럽의 어떤 공항보다도 세련되고 체계적이었습니다. 무엇보다 놀라웠던 건 곳곳에 영어 안내가 완벽하게 되어 있다는 점이었어요. 공항철도를 타고 서울로 향하는 길도 놀라웠어요. 지하철이 정말 깨끗하고 조용했거든요. 안내 방송도 한국어와 영어로 번갈아 나왔고 승객들도 모두 질서정연했습니다. 창밖으로 보이는 도시 풍경은 마치 SF 영화 속 미래 도시 같았어요. 회사에서 준비해준 홍대 근처 오피스텔에 도착해서 짐을 정리하고 나니 저녁 시간이었습니다. 처음에는 방에만 있으려고 했는데 배가 너무 고파서 어쩔 수 없이 밖으로 나가게 됐어요. 그런데 홍대 거리의 밤 풍경은 정말 충격적이었습니다. 밤 11시가 넘었는데도 거리는 축제 분위기였어요. 특히 20대 여성들이 혼자서도 자연스럽게 돌아다니는 모습을 보고 눈을 의심했습니다. 미국이었다면 상상도 할 수 없는 일이었거든요.
편의점들은 24시간 운영했고 치킨집, 카페들도 새벽까지 불이 켜져 있었어요. 배달 오토바이들이 쉴 새 없이 지나다니는 모습을 보니 이 나라 사람들은 정말 활발하게 사는구나 싶었어요. 가장 놀라웠던 건 치안이었습니다. 술에 취한 여대생들이 큰 소리로 웃으며 지나가도 아무도 신경 쓰지 않았어요. 오히려 자연스러운 일상의 모습 같았습니다. 미국에서는 해가 지면 혼자 밖을 나다니는 것도 무서웠는데 말이에요. 숙소로 돌아가는 길에 제가 가지고 있던 편견들이 첫날부터 흔들리기 시작했어요. 새로운 직장에서의 적응. 하지만 마음속 깊은 곳의 트라우마는 쉽게 사라지지 않았습니다. 길을 걷다가 한국 남성들과 마주칠 때면 여전히 심장이 빨리 뛰었고 몸이 경직됐어요. 이성적으로는 이들이 저에게 해를 끼치지 않을 거라는 걸 알았지만 몸의 반응은 제어할 수 없었습니다. 첫 주 동안은 주로 사무실과 숙소만 오갔어요. 김포공항 사무실 동료들은 정말 친절했습니다. 특히 한국인 직원들이 제가 적응할 수 있도록 많은 도움을 줬어요. 점심시간에는 맛있는 한식당을 추천해주고 주말에는 가볼 만한 관광지들을 자세히 설명해줬습니다. 그래도 저는 여전히 조심스러웠어요. 지하철에서 한국 남성이 제 옆에 앉으면 온몸이 굳어졌고 엘리베이터에서 둘만 있게 되면 식은땀이 났습니다. PTSD 증상들이 완전히 사라진 건 아니었거든요. 운명의 순간. 한국에 온 지 한 달 정도 지났을 때였어요. 그날도 평소처럼 사무실 일을 마치고 집으로 돌아가는 길이었습니다. 홍대 입구역에서 내려서 골목길을 걸어가고 있었는데 앞에서 누군가 걸어오고 있었어요. 처음에는 별 생각 없이 지나가려고 했는데 그 사람의 얼굴을 본 순간 온몸이 얼어붙었습니다. 중국계로 보이는 남성이었는데 3년 전 저를 괴롭혔던 그 스토커와 너무나 비슷했어요. 같은 체격, 비슷한 얼굴형, 심지어 걸음걸이까지도 닮아 있었습니다. 순간 제 머릿속에서 그날의 악몽이 생생하게 되살아났어요. 비행기에서의 그 끔찍한 스토킹, 위협적인 목소리, 제 개인정보를 알고 있다던 그 섬뜩한 순간들이 모두 다시 느껴졌습니다. 심장이 터질 것처럼 빨리 뛰기 시작했어요. 손바닥에는 비 오듯 식은땀이 났고 다리에는 힘이 빠져서 휘청거렸습니다. 숨이 가빠지면서 눈앞이 점점 흐려졌어요. 그 남성이 제게 다가올수록 공황 상태가 심해졌어요. 이성적으로는 그냥 지나가는 사람이라는 걸 알았지만 몸의 반응은 통제할 수 없었습니다. 결국 그 자리에서 그대로 쓰러지고 말았어요.
의식이 흐려져 가는 중에도 누군가 급하게 달려오는 발소리가 들렸습니다. 차분하면서도 따뜻한 목소리였어요. 누군가 제 맥박을 재고 있었고 다른 손으로는 제 이마를 지그시 눌러주고 있었습니다. 정말 신기한 일이었어요. 분명 남성의 목소리였는데 전혀 무섭지 않았거든요. 그 사람이 신속하게 구급차를 불러줬어요. 구급차가 도착하자 그는 구급대원들에게 상황을 자세히 설명했어요. 제가 갑자기 쓰러졌고 맥박이 매우 빨랐으며 식은땀을 많이 흘리고 있었다고 정확하게 전달했습니다. 서울대학교 심리학과 교수라고 자신을 소개하는 것도 들렸어요. 병원까지 구급차에 동행해 주었습니다. 저는 의식이 오락가락했지만 그가 계속 제 손을 잡고 안심시켜주는 것을 느꼈어요. 그 따뜻한 손길이 정말 신기하게도 전혀 무섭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안전함을 느꼈어요. 병원에 도착해서 응급실로 이송됐어요. 의료진들이 여러 검사를 했고 결과는 심각한 공황발작이었습니다. 다행히 생명에는 지장이 없다고 했지만 안정을 위해 하룻밤 입원하라고 했어요. 병실에서 혼자 있으면서 계속 생각했습니다. 분명 저를 도와준 사람도 아시아계 남성이었는데 이상하게 무섭지 않았어요. 오히려 안심이 됐고 정말 고마웠습니다. 그의 차분한 태도와 신사적인 행동이 계속 머릿속에 맴돌았어요. 다음 날 아침 퇴원 전 담당 의사 면담이 있었습니다. 간호사가 담당 선생님이 곧 오실 거라고 알려줬는데 문이 열리면서 들어온 사람을 보고 저는 깜짝 놀랐어요. 바로 어제 저를 구해준 그 심리학 교수였습니다. 하얀 가운을 입고 청진기를 목에 걸고 있는 모습. 왜 심리학 교수가 의사 가운을 입고 있죠? 그제서야 상황이 이해됐어요. 명찰을 보니 서울대학교 심리학과 교수, 정신건강의학과 자문교수 김남훈이라고 적혀 있었습니다. 그가 차분한 목소리로 어제 많이 놀랐을 텐데 오늘 컨디션은 어떠냐고 물어봤어요. 저는 어리둥절해서 왜 여기 계시냐고 물었습니다. 알고 보니 이 병원에서 정신건강의학과 자문교수로도 일하고 계셨고 어제 상황을 봤을 때 전문적인 도움이 필요할 것 같아서 담당 의사 선생님께 부탁해서 면담을 하게 됐다고 하시더라고요. 제가 고개를 숙여 인사하자 남훈 교수님이 온화하게 웃으며 당연한 일을 했을 뿐이라고 답하셨어요. 그런데 어제 상황을 봤을 때 단순한 어지러움이 아닌 것 같았다며 혹시 과거에 트라우마나 비슷한 경험이 있었는지 물어보셨습니다. 저는 잠시 망설였습니다. 낯선 사람에게 제 아픈 과거를 털어놓는 게 쉽지 않았거든요. 하지만 남훈 교수님의 따뜻하고 진실한 눈빛을 보니 마음이 열리는 느낌이었어요. 저는 3년 전 비행 중 스토킹 사건과 그 이후의 상황들을 자세히 설명했습니다. 남훈 교수님은 중간중간 고개를 끄덕이며 정말 진지하게 들어주었어요.
판단하거나 동정하는 기색은 전혀 없이 그냥 담담하게 받아들여주는 느낌이었습니다. 정말 힘드셨을 거라며 PTSD는 단순히 의지력으로 극복할 수 있는 게 아니고 특히 인종에 대한 트라우마는 더욱 복잡하고 치료하기 어려운 경우가 많다고 설명해 주셨어요. 하지만 다행인 건 한국에서의 생활이 오히려 치료에 도움이 될 수도 있다는 점이라고 하셨습니다. 안전한 환경에서 긍정적인 경험을 쌓는 것이 트라우마 치료의 핵심이라고 하시더라고요. 한국에 있는 동안 도움이 필요하면 언제든 연락하라며 직접 상담을 해드릴 수도 있고 더 전문적인 치료가 필요하다면 좋은 병원도 소개해드리겠다고 하셨어요. 한국에 온 지 한 달 만에 병원에 갔다는 소식을 들은 부모님은 깜짝 놀라셨어요. 급하게 한국으로 날아오셔서 제가 정말 안전한지 직접 확인해보고 싶다고 하셨습니다. 부모님이 오신 둘째 날, 저는 한국의 전통 음식을 보여드리고 싶어서 인사동에 있는 유명한 한정식집을 예약했어요. 한옥을 개조한 정말 아름다운 곳이었거든요. 그런데 식사 중에 깜짝 놀랄 일이 일어났습니다. 음식점 안쪽에서 누군가 나오는데 바로 남훈 교수님이었어요. 평상복을 입고 있는데 알고 보니 이 근처에서 아버님이 한의원을 운영하고 계시더라고요. 그날은 우연히 아버님 진료 도우러 왔다가 점심 먹으러 온 거였어요. 부모님께 이분이 제가 말씀드렸던 그 교수님이시라고 저를 도와주신 분이라고 소개해드렸어요. 부모님은 즉시 자리에서 일어나 정중하게 인사하셨어요. 아버지가 남훈 교수님의 손을 꽉 잡으며 딸이 말해서 알고 있다며 정말 감사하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어머니는 눈물을 글썽이며 덕분에 딸이 큰일 안 당했다고 감사 인사를 드렸어요. 남훈 교수님은 제가 도울 수 있어서 다행이라고 하시며 부모님을 반갑게 맞아주셨어요. 그 한정식집의 음식들은 정말 대단했어요. 불고기, 갈비찜, 잡채, 김치찌개. 모든 요리가 예술작품 같았습니다. 특히 부모님이 감동받으신 건 남훈 교수님의 세심한 배려였어요. 미국인들 입맛에 맞게 조리해달라고 부탁하시고 젓가락 사용법도 친절하게 알려주셨거든요. 그날 저녁 내내 정말 즐거웠습니다. 남훈 교수님의 진심 어린 배려를 받으면서 부모님의 표정이 점점 밝아지는 게 보였어요. 부모님이 한국 사람들이 이렇게 따뜻한 줄 몰랐다며 감탄하셨어요. 호텔로 돌아가는 택시 안에서 아버지가 그동안 우리가 편견을 가지고 있었나 보다며 이런 훌륭한 사람들이 있는 나라면 클레어가 안전하겠다고 말씀하셨어요. 어머니도 그 교수님은 정말 신사 같다며 딸을 저런 분께 맡기면 안심이라고 하셨습니다. 부모님의 한국에 대한 인식이 하루 만에 완전히 바뀐 게 느껴졌어요. 특히 남훈 교수님을 만난 경험이 큰 역할을 했죠. 며칠 뒤 남훈 교수님으로부터 연락이 왔어요. 부모님은 잘 돌아가셨는지 혹시 시간 되면 커피 한잔하면서 근황을 들려달라는 내용이었습니다.
홍대 근처의 조용한 카페에서 만났습니다. 남훈 교수님이 먼저 그날 이후로 계속 생각이 났다며 PTSD는 정말 치료하기 어려운 질환이고 특히 인종에 대한 트라우마는 더욱 복잡하다고 말씀하셨어요. 저도 솔직하게 마음을 털어놓았습니다. 미국에 있을 때는 아시아계 분들을 만나는 것 자체가 공포였는데 한국에 와서 조금씩 나아지고 있는 것 같다고, 특히 교수님을 만난 후로는 더욱 그렇다고 말씀드렸어요. 남훈 교수님이 따뜻하게 미소 지으며 그렇다면 정말 다행이라고 답하셨습니다. 우리는 2시간 가까이 이야기를 나눴어요. 남훈 교수님은 심리학을 전공하게 된 이유, 한국의 문화와 역사에 대한 재미있는 일화들을 들려줬습니다. 저도 미국에서의 승무원 생활, 한국에 오게 된 경위, 그리고 제가 느낀 한국의 첫인상 등을 이야기했어요. 대화를 나누면서 느꼈는데 남훈 교수님은 정말 진심으로 제 상황을 이해하려고 노력하고 있었어요. 단순한 동정이나 호기심이 아니라 전문가로서 그리고 한 사람으로서 진짜 관심을 가져주는 느낌이었습니다. 카페를 나오면서 남훈 교수님이 조심스럽게 연락처를 물어보셨어요. 외국인으로서 한국 생활에 어려운 일이 있으면 도움이 될 수도 있을 것 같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날 저녁 첫 번째 카톡이 왔어요. 오늘 하루는 어떠셨는지 편하게 쉬라는 짧은 메시지였지만 왠지 마음이 따뜻해졌어요. 한국에 와서 진짜 친구가 생긴 기분이었거든요. 그 후로 일주일 정도 간단한 안부 메시지를 주고받았어요. 남훈 교수님은 항상 제가 잘 지내는지 궁금해했고 한국 생활에 도움이 될 만한 정보들도 알려줬습니다. 어느 날 남훈 교수님이 이번 주말에 시간 되면 같이 서울 구경을 해보는 게 어떨지 제안하셨어요. 관광책에는 나오지 않는 진짜 서울을 보여드리고 싶다고 하시더라고요. 처음에는 조금 망설였어요. 아직도 완전히 극복하지 못한 트라우마 때문에 남성과 단둘이 있는 것이 부담스러울 수도 있겠다 싶었거든요. 하지만 마음 한편으로는 정말 기대됐습니다. 남훈 교수님과 더 많은 이야기를 나누고 싶었어요. 첫 번째 나들이는 북촌 한옥마을이었어요. 남훈 교수님이 서울에서 가장 아름다우면서도 평화로운 곳 중 하나라고 추천해 주었거든요. 전통 한옥들 사이를 걸으면서 자연스럽게 대화가 이어졌습니다. 남훈 교수님이 한국에 와서 가장 놀란 게 뭐냐고 물어보셨어요. 저는 밤에도 안전하다는 점이라고 답했습니다. 미국에서는 상상할 수 없는 일이라고 말이에요. 남훈 교수님도 한국은 정말 치안이 좋은 편이고 특히 서울은 세계에서 가장 안전한 도시 중 하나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라고 하셨어요. 골목길을 따라 걸으면서 한국의 역사와 문화에 대해 많은 이야기를 들었어요. 이 동네는 조선시대 왕족들이 살던 곳이고 600년이 넘은 집들에 아직도 사람들이 살고 있다고 설명해 주셨습니다. 남훈 교수님의 목소리에는 자부심이 가득했어요.
그날 산책이 너무 좋아서 다음 주에도 만나기로 했어요. 이번에는 한강공원이었습니다. 강변을 따라 걸으면서 서울의 야경을 봤는데 한강에 비친 불빛들이 정말 환상적이었어요. 제가 감탄하자 남훈 교수님도 스트레스 받을 때 여기 자주 온다며 마음이 정말 편해진다고 웃으며 답하셨습니다. 주말 저녁이라 한강공원에 사람이 정말 많아서 처음에는 조금 긴장했는데 남훈 교수님이 제 옆에 있으니까 전혀 무섭지 않았어요. 계속 괜찮은지 신경 써주시는 그의 배려가 정말 고마웠습니다. 며칠 후 또 만나서 북촌 골목길을 함께 걸을 때였어요. 좁은 길에서 사람들이 지나가려고 하자 남훈 교수님이 자연스럽게 제 손을 살짝 잡고 옆으로 비켜주셨어요. 저는 순간 망설였습니다. 과거에는 남성이 손을 뻗는 것 자체가 공포였거든요. 하지만 남훈 교수님의 손은 달랐어요. 따뜻하고 조심스럽고 배려가 느껴졌습니다. 제가 불편해할까봐 정말 살짝만 잡고 있었어요. 무서우면 언제든 놓으라고 하셨지만 신기하게도 전혀 무섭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안전하고 편안한 느낌이었어요. 그의 손을 잡고 북촌 골목길을 걸으면서 생각했습니다. 이제 정말 괜찮구나. 더 이상 두렵지 않다고 말이에요. 남훈 교수님과 함께 보내는 시간이 늘어날수록 제 마음도 확실해졌어요. 이건 단순한 고마움이나 의존이 아니었습니다. 진짜 특별한 감정이 싹트고 있었어요. 한국에서, 그것도 제가 가장 두려워했던 아시아계 남성에게 말이에요. 그런데 한국에서의 행복한 나날들이 6개월 정도 지났을 때 끔찍한 일이 일어났습니다. 어느 날 저녁 회사 일을 마치고 혼자 홍대 거리를 걸어가고 있었는데 갑자기 등골이 서늘해졌습니다. 누군가 저를 지켜보고 있다는 느낌이 들었어요. 뒤를 돌아보니 정말 소름 끼치는 광경이 펼쳐졌습니다. 3년 전 비행기에서 저를 괴롭혔던 바로 그 중국계 남성이 거기 서 있었어요. 그는 저를 보고 음산하게 웃고 있었습니다. 온몸이 얼어붙었어요. 심장이 터질 것처럼 뛰기 시작했고 다리에 힘이 빠져서 휘청거렸습니다. 그 남자는 저를 보더니 천천히 다가왔습니다. 한국까지 저를 따라온 거였어요. 제가 한국에 있다는 걸 어떻게 알았는지 소름이 돋았습니다. 정신없이 도망쳐서 집으로 왔지만 온몸이 떨려서 한참을 진정할 수가 없었어요. 다음 날부터 본격적인 스토킹이 시작됐어요. 회사 앞에서 기다리고 있거나 제가 자주 가는 카페 근처에서 지켜보는 모습이 자주 목격됐습니다. 핸드폰으로 제 사진을 몰래 찍는 것도 봤어요.
더 끔찍한 건 제 숙소 앞까지 나타나기 시작한 거였어요. 새벽에 문 앞에 이상한 편지를 놓고 가거나 제가 출근할 때까지 멀리서 지켜보고 있었습니다. 편지에는 한국까지 따라왔다, 이제 도망갈 곳이 없다는 섬뜩한 내용들이 적혀 있었어요. 남은 교수님에게 상황을 말씀드리니 처음에는 정말 분노하셨어요. 제가 그런 일을 당했다는 것에 주먹을 불끈 쥐시더라고요. 그놈을 직접 찾아가서 하시다가 잠깐 멈추시고는 아니에요. 이런 일은 법으로 해결해야 해요. 개인적인 감정으로 행동하면 오히려 클레어 씨에게 피해가 될 수 있어요라며 즉시 경찰에 신고하자고 하셨어요. 하지만 저는 미국에서의 경험 때문에 경찰이 도움이 될지 확신이 서지 않았습니다. 남은 교수님이 확신에 찬 목소리로 말씀하셨어요. 한국 경찰은 달라요. 특히 스토킹 범죄에 대해서는 정말 엄격하게 처벌한다고요. 남은 교수님과 함께 가까운 경찰서에 신고를 했어요. 놀랍게도 한국 경찰의 반응은 미국과 완전히 달랐습니다. 담당 형사가 정말 진지하게 제 이야기를 들어주었어요. 2021년부터 시행된 스토킹 범죄의 처벌 등에 관한 법률에 따라 이런 행위는 3년 이하의 징역 또는 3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해지는 중범죄라고 설명해 주었습니다. 형사님이 단호하게 말씀하셨어요. 외국인이든 내국인이든 상관없습니다. 스토킹은 명백한 범죄 행위이고 피해자 보호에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즉시 긴급응급 조치가 내려졌어요. 그 남자에게 저와 제 주거지로부터 100m 이내 접근 금지, 전화나 메시지 등 모든 연락 금지 조치가 취해졌습니다. 또한 경찰이 제 숙소와 직장 주변을 순찰하기 시작했어요. 며칠 뒤 그 남자가 긴급응급 조치를 위반하고 다시 제 회사 앞에 나타났다는 신고가 들어왔습니다. 경찰은 즉시 현장에 출동해서 그를 현행범으로 체포했어요. 재판이 시작됐을 때 놀라운 사실들이 밝혀졌어요. 그 남자는 관광비자로 한국에 입국했는데 입국 목적을 허위로 신고한 것도 드러났습니다. 실제로는 저를 스토킹하기 위해 한국에 온 거였거든요. 남은 교수님이 전문가 증인으로 출석해서 스토킹이 피해자에게 미치는 심리적 영향에 대해 상세히 증언해 주셨어요. 제가 겪었던 PTSD와 그로 인한 고통, 그리고 이번 사건으로 인한 추가적인 트라우마에 대해서도 설명해 주셨습니다. 검사는 이 사건이 국경을 넘나드는 지속적인 스토킹 범죄라며 엄벌을 요구했어요. 결국 그 남자는 징역 1년 6개월의 실형을 선고받았고 형기를 마친 후 즉시 중국으로 강제 추방되며 향후 10년간 한국 입국이 금지됐습니다. 형이 확정되고 그 남자가 구속된 이후 저는 정말 큰 안도감을 느꼈어요. 3년 동안 저를 괴롭혔던 악몽이 드디어 끝난 거였습니다. 한국의 법 집행은 정말 철저했어요.
미국에서는 제대로 수사도 받지 못했던 것과는 완전히 달랐습니다. 이 사건을 통해 저는 한국이 정말 안전한 나라라는 확신을 갖게 됐어요. 법이 시민을 제대로 보호해주고 경찰도 정말 적극적으로 도와준다는 걸 몸소 체험했거든요. 스토킹 사건이 완전히 해결된 후 저와 남은 교수님의 관계는 더욱 깊어졌습니다. 가장 힘든 순간에 제 곁을 지켜준 그에 대한 감정이 더욱 확실해졌어요. 어느 날 밤 한옥마을에서 야경을 함께 보고 있을 때였어요. 정말 조용하고 평화로운 분위기 속에서 남은 교수님이 제 무서웠던 기억들이 이제는 좋은 기억들로 덮여지길 바란다고 말씀하셨어요. 과거의 상처가 미래의 행복을 막지 않았으면 좋겠다고 하시더라고요. 그 말을 듣는 순간 정말 가슴이 뭉클했어요. 그동안 남은 교수님이 저를 위해 얼마나 세심하게 배려해왔는지, 제가 다시 사람을 믿을 수 있도록 얼마나 많은 노력을 해왔는지 알 수 있었거든요. 저도 솔직하게 말했습니다. 교수님은 제가 두려워하던 모든 것들을 다시 좋아하게 해준 사람이에요. 정말 고마워요. 남은 교수님이 따뜻하게 웃으며 제가 행복해지는 게 제일 중요하다고 답하셨어요. 그때 남은 교수님이 진지한 표정으로 말씀드리고 싶은 게 있다고 하셨어요. 클레어 씨, 저도 처음에는 전문가로서 도움을 드리고 싶었어요. 하지만 이제는 그게 아니에요. 한 사람으로서 당신을 정말 좋아하게 됐습니다. 저도 같은 마음이라고 답했습니다. 남은 교수님이 환하게 웃으며 그럼 정식으로 연인이 되어보는 게 어떨지 물어보셨어요. 그렇게 우리는 커플이 되었습니다. 한국에 와서 가장 무서워했던 존재가 이제는 가장 소중한 사람이 되어 있었어요. 세상에서 가장 두려웠던 얼굴들이 이제는 가장 따뜻하게 느껴지는 얼굴이 된 거죠. PTSD로 닫혀있던 제 마음이 조금씩 열리고 있었고 그 중심에는 항상 남은 교수님이 있었습니다. 회사에 한국 근무 연장을 요청했어요. 다행히 제 업무 능력을 인정해 주셔서 계속 한국에서 일할 수 있게 됐습니다. 부모님께도 상황을 말씀드렸어요. 처음에는 걱정하셨지만 한국 경찰이 얼마나 훌륭하게 사건을 해결했는지, 그리고 남은 교수님이 얼마나 좋은 분인지 듣고 나서는 완전히 마음을 바꾸셨어요. 지금 생각해보면 정말 믿을 수 없는 일들의 연속이었습니다. 가장 무서웠던 순간에 만난 사람이 제 인생의 가장 소중한 사람이 되었어요. PTSD로 고통받던 제가 이렇게 행복해질 수 있을 줄 누가 알았겠어요? 한국은 이제 완전히 제 고향이 되었습니다. 지하철에서 마주치는 모든 사람들이 친근하게 느껴져요.
예전에 그렇게 무서워했던 아시아계 남성들도 이제는 전혀 두렵지 않아요. 남훈 교수님 덕분에 저는 완전히 새로운 사람이 되었습니다. 더 강하고 더 따뜻하고 더 행복한 사람으로요. 남훈 교수님과 저는 지금 함께 미래를 계획하며 예쁘게 만나고 있어요. 세상에서 가장 두려웠던 땅이 이제는 저를 안전하게 품어주는 나라가 됐습니다. 남훈 교수님을 만날 때마다 생각해요. 정말 운이 좋았구나. 그날 길에서 쓰러지지 않았다면 이런 기적 같은 사랑을 만나지 못했을 거라고 말이에요. 때로는 인생에서 가장 무서운 순간이 가장 아름다운 시작이 되기도 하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 제 이야기 어떠셨나요? 여러분도 힘든 시간 속에서 한 줄기 빛 같은 기적을 만나시길 바라면서 제 이야기를 마칠게요. 오늘의 감동이 당신의 마음속 깊은 곳에 작은 희망 하나 전해졌기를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세요.